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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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제가 인사드립니다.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여기 아주 날이면 날마다 왔었던 곳인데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줄리님이 제 자리 해준다고 정리 중에 있습니다. 여보, 그러다 벌 쏘인다. 조심해. 거기서 하라고? 아, 이 앞에 이 보들 있는 데를 공략해가지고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밤낚시를 해야 될 분위기를 만들어주네. 큰일 났네. 오늘 밤새야 되네. 여기는 밤에 고기가 붙을 것 같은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본인하고 둘이 낚시는 뒷전이고 <laughs> 그냥 여행 삼아서 나와서 꽃길 걷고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모두 다 행복한 꽃길 되세요.
좋아.
포인트 뭐야, 포인트?
뭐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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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아이, 우리만 보이네.
우리만 보이네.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우와, 멋있지?
아,
여기는 해피도리님. 해피도리님 작정했구나. 해피도리님 입질해요. 와, 멋지다 여기. 아하, 놓쳤어요. 여기가 대마님 포인트입니다. 여기 제 자리입니다. 아까 던져놨는데 여기 이쪽 왼쪽은 졸리님이 작업을 좀 해주셨어요. 여기하고 쭉 오늘 욕심내서 4, 4대까지 던져놨습니다. 어머, 저 고기 노라. 어떡해. 여기 고기 노라. <laughs> 오늘 여기서 재밌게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또 왔으니 옥수수를 또 <laughs> 쫙 또 대접을 해야 되겠죠? 아, 옥수수 접대야 뭐 저렴하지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죠? 옥수수로 한번 쫙 또 미끼를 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긴 데는 옥수수 흔들이를 해서 좀 심어놓듯이 대물을 좀 겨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사사대가 나가신다. 하, 잘 나갔다. 장대를 더 잘 던지는데 이거 큰일인데 이거. 야, 12시가 다 돼가는데 입질이 없어요. 어쩜 이렇게 까딱을 안 할 수가 있지? 날씨가 오늘 딴 날보다 엄청나게 찹니다. 배터리도 지금 다 되고. 하, 큰일인데 이거. 이렇게 까딱을 안 할 수가 있을까? 얘네들이 뭔 일이 있나? 안 해도 너무 안 해요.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잡는 사람은 옆에 대만씨밖에 없습니다 지금. 야, 심각한데. 자, 새벽에 나와야 되나. 요즘에는 아침장이 전혀 없어서 수저녁장과 아침장이 전혀 없습니다. 이게 여기도 밤을 홀딱 세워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은 진짜 고기가 안 나오는 상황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네요 지금. 1시 넘어서까지도 계속 지켜보는데 글루텐도 안 먹고 옥수수도 안 먹고 제자리는 망했습니다. 망했어. 조리님이 오늘 작업해 준 것 때문에 오늘 좀 늦게까지 있어 봤는데 아까 한번 입질 온 거를 못했더니 그게 끝인 것 같습니다. 아, 참 아깝긴 한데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쉽긴 하다. 거진 2시까지 하다가 포기하고 들어갔는데 5시 반에 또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6시입니다. <laughs> 어제 던져놨던 찌는 그대로고 아침도 좀 약간 쇠합니다. 아침에 한 마리라도 나와줘야 이게 영상을 올릴 수 있을 텐데 안 나오면 또 그냥 없어질, 묻혀질 영상이 되네요. 아, 참 아깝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터가 센 곳이 아니었는데 여기가 웬만만 하면 다 잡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어젯밤에 너무 추웠어요. 그리고 아침도 좀 차갑고 지금. 근데 어제 저녁에 물은 따뜻했는데 뭐가 안 맞아서 안 나왔지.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야, 아침에 한 마리 나와주네. 역시 나를 저버리지 않는 이 붕어구나. 아하하. 야, <laughs> 떨어뜨릴 뻔했어. 가지고 나가야지. 되게 오래 하는데 얘가? 아, 월척급입니다. 짜잔. 고기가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짠. 아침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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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거야?
가망이 없다는 진단이 내려와서 철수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겨우 한 마리 턱걸이 될까 말까 한 붕어 한 마리 잡고, 이야, 아깝네. 가기가 아깝네. 왼쪽 자리 줄리님이 작업을 해준 자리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제 2시까지 해봤는데 소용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물가에서 조연님하고 열심히 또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주차하고 세 발짝만 걸으면 되는데 분위기도 예술인 곳입니다. 분위기도 예술인데 이게 고기가 안 나오네. <laughs> 힐링은 잘했는데 붕어 얼굴은 겨우 한 마리 봤습니다.
31?
뭐 월척 되는 거 한 마리 무님 아침에 했는데 이런 게 잘 나오는 데인데, 아, 왠지 붕어 보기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보내고 요런 곳입니다. 요런 거. 여기 보청천 줄기인데, 야, 어제 작업한 보람도 없이 한 마리 나왔네. 또 좋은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